안녕하세요. 주식회사 KCC창호유리의 성상문 이사입니다. 오늘 인사를 또 드리게 됐네요. 오늘은 이천의 이천마트 건너에 이천 전시장이 있습니다. 이 전시장은 한 70평 규모가 되고요. 여기는 뭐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싹 해가지고 가정집이다 생각을 하고 제가 제 마음을 담아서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인테리어 가지고 이건 나중에 소개해 드릴 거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 드릴 건요. 제가 그 블로그를 새로 이제 만들었어요. 만들어 가지고 이제 인스타도 하고 제가 영상 이렇게 유튜브는 이제 많이 올려놓으니까 구독자도 많고, 그런데 오늘 안내해 드릴 건요. 저희네가 이제 공사하는 범위가 어디까지냐, 이천 전시장이니까. 그래서 저희네가 하는 범위는 어디냐면요, 서울 일대, 경기도 전체 다 하고, 뭐 파주까지, 문산까지 다 하고요. 하고서 인천 쪽 다 하고요. 그 안산 뭐 저 밑으로 나가서 천안까지 다 하고 청주까지 이렇게 해서 청주, 천안, 온양 이렇게 해가지고 저 밑으로 내려가서 제천이랄지 또 충주, 원주, 춘천, 뭐 가평, 뭐 이런 데까지 양평까지 다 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공장에서 2시간 거리면 가거든요. 저희네 공장은 어디 있냐면요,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그 경춘대로 204번지에 공장을 가지고 있고, 공장에는 유리공장과 틀공장과 시공팀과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네가 이제 다른 데하고 좀 차별화가 틀린 게 뭐냐면요, 철거도 저희네가 합니다. 그리고 유리도 저희네 공장이니까 저희네가 합니다. 그러니까 시공도 우리가 하고 모든 걸 하나 다 끝나는데, 일단은 그렇게 해서 저희가 시공까지 다 해서 AS까지 다 해서 다 해가지고, 저희네는 첫째 AS가 안 나오게 하는 게 첫 번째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공을 가서 제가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해서 소비자의 이제 그 애로사항 있는 걸 다 들어주고 저희는 그러고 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블로그를 많이 하니까요. 블로그에 그 우리 메인에 보면 그 하나를 치면은 전체적으로 뭐 시공 사례에 대해서 나올지, 시공 사례도 뭐 지역별 다 있을 거예요. 제가 그동안 공사한 거 인테리어 할 적에 인테리어 것도 부서도 있고, 주택한 건 주택도 것도 있고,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사실을 하면서 이렇게 빨리 알려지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는 소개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하신 분들이 소개가 많고, 또 어느 집들은 예를 들어서 부천 중동 뭐 곧 얼마이면 가겠지만은 부천 중동 같은 데도 1층이 공사하니까 또 2층이 오고, 2층이니까 3층이 오고, 또 이번에 또 7층이 오고, 또 10층이 오고, 이렇게 한 동에서도 이렇게 시리즈로 나갑니다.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저한테 전화 문의 많이 오셔가지고 뭐 이렇게 샷시에 대해서 많이 문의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 제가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뭐가 안타깝냐면요. 샷시를 공사를 했는데 막 그 이상하게 해놔가지고 막 그냥 그런 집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런 집 가서 공사해달라면 참 힘들어요. 힘든데 또 뭐 가면 또 뭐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는 안 되는 공사 없습니다. 무슨 뭐 다른 데 보니까요, 뭐 타일 한번 붙이면 얼마, 뭐 실리콘 내부에 쏘면 뭐 마스킹 테이프 붙이면 얼마, 안 붙이면 얼마, 뭐 예를 들어서 뭐 좀 저기 뭐 스카이를 쓰는데 뭐 인치를 쓰는데 인치 비용을 또 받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거 안 받습니다. 안 받고요. 합리적인 가격에 공장에 직접 하고 그 대신에 창틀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특허 받은 게 좀 몇 가지 있어요. 방충망 특허 받았죠. 방충망 자석 받았죠. 앞에 또 끼는 거 받았죠. 그런 특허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네 회사는 또 이렇게 납품도 합니다. 전국적으로 납품도 하고 KC나 이런 데로 또 납품도 하고 그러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저희네가 최근에 이맥스라는 걸 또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 사진에 또 이맥스 수료식도 제가 같이 가서 또 상패 들고 제가 찍은 사진도 있고, 그러니까 저를 믿으시고 공사를 하루만 맡기시면은 집이 아주 막 깨끗하게 해서 아주 깔끔하게 해가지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영상은 계속 올라온 대로 뭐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천 전시장에서 간단하게 인사드리고요. 앞으로 여러분 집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